짜릿해. 이때 기계공은 벤트 쿨이 안 돌기 때문에 빨리 공장 사보를. 손이 떨렸다. 조심하자. 하이야.
Hi hi.
어, 무서워.
오! 여기 뭐야, 사람이 많은데요?
주전자님 지켜드리고 있음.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러블리님이다. 여기서
알겠습니다.
와우.
지는 바슈, 지는 바슈. 지는 공장에서 시체 두 개가 있는 걸 봤는데요. 지가 봤을 때 그쪽에서 나오신 게 러블리님이셔요.
딱 걸렸다.
두 분 있는 거 보고 나왔어요.
달러 찍어내는 곳 있죠. 거기에 둘이 그냥 이쁘게 나란히 계시더라고. 이거는
그 보안관 아니에요?
어, 그 보안관이 지금 썰면 그건 정말 트롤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진갈통님과 연수님이 연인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러블리님이 썰고, 근데 둘이 딱 이쁘게 잘 모여 있어서 더블 킬 빡.
음. 음.
네,
음.
아니 근데 제가 세 명이 있는데 한 명을 어떻게 썰 수가 있죠?
유니콘 뿔을 걸고.
세 명 있으니까 연수님이나 진갈통님 한 분을 썰면 둘이 펑 하고 연인이라면 둘 중에 하나가 오리일 수도 있는 거지.
아까 든든하긴 했어요.
맛있긴 해.
도도새요.
아, 도도새면 대박.
나이스.
동글매 확인.
동글매.
연인.
억울하시겠다, 근데.
자, 구기, 구기님, 구기님 일로 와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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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저 그거요.
예?
나한테도 말해줘요. 나 이미 다 알잖아.
근데 아줌마님.
잠깐만, 잠깐만. 저 렉 걸려요. 왜 렉 걸리지?
이게 그러니까.
네네.
이게 아줌마님은 확실해. 근데 호두님은 모르겠어.
맞지, 맞지. 그래서 저도.
호두님.
네네.
지금 빨간불 어디 어디에?
저요?
네.
일로 와보세요.
아니 아니 빨리 말해요.
아니, 아니, 지금 지도로 보줄 수 있잖아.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하이요.
저
아니, 법원
법원 전 아니 몇몇 아니에요.
일, 일.
와이 와이.
흉내 썰었음. 아, 환기해야 되나?
저
네, 내가 갈통짓 했어.
수고하셨습니다.